사 쿼터 우리 백코트 해야 돼요.
저쪽 가요, 저쪽. 동현.
나이스. 어!
누구 파울이지? 재훈이 형?
재훈. 반대 빠르게.
십 초.
아, 정근 나이스.
상국이 형, 상국이 형이요, 상국이 형.
형 아니 아니 형 상국이 형 끝까지 봐요. 아니 상국이 형 끝까지 보라고. 형 뒤에 뒤에.
재상이 형 없어. 재상이 형 놔두라고.
아니 형 상국이 형 앞에 있는 사람 무조건 먼저 상국이 형만 봐야 돼요. 패스 못 받게.
재상이 형 놔두라고.
푸싱 푸싱. 운동.
동영이.
아, 구현이 형.
수비하면 돼요. 수비하면 돼요.
근데
좋아.
나이스, 그렇지.
누구?
누구 콜은 해줘야 돼요. 몇 번? 십육 번 박재상.
재상이 형.
아, 소신껏 불면 돼요. 소신껏.
간다. 아, 들어간다. 드디어 영 점 잡았다.
수비 봐, 수비.
나가줘, 나가줘. 안돼, 안돼, 동영이 안돼. 와, 나이스.
형 top 한 번, top 한 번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Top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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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op. 오, 나이스.
나이스! 아우!
아, 나이스 암구.
다시야.
아, 재훈 좋다. 야, 재훈, 재훈.
십오 초.
나이스 컷!
아, 재훈, 재훈!
어, 재훈, 재훈 이거 어디서 많이 듣던 리듬인데.
첫 사이드 나와요.
재훈, 재훈.
재훈이요? 오케이.
아, 재훈 good!
우리 오늘, 우리 오늘 용 회장님 지금 아직 인사를 안 하고 있어.
오 초. 아니야, 갈 수 있었어, 갈 수 있었어.
신인 선수인데. 와.
사이, 사이드 스텝의 원천.
헬스야?
아니, 아니요. 타고 났어요. 아.
아이.
용리!
까비.
아! 오, 레이어! 정근이 형 나이스! 정근이 형 멋있었다!
볼, 볼.
점수가 너무 안 난다, 양쪽. 지금 사 쿼터. 안 돼!
형, 우리 슛 좀 주지 말자!
시작!
십 초.
뭐. 나이스 재훈이 형!
오케이.
남구.
남구. 울산, 울산 남구.
빨리 넘어가야 돼.
반대 상국이 형, 상국이 형! 아, 동현이 또 가졌어.
십 초. 가자. 그렇지.
아, 임동혁 역시.
공이 왼쪽으로 도는데.
십 초.
가자! 나이스!
와. 누구 파울?
나이스!
누구 파울이야 방금?
뒤로 세 개.
야, 삼, 삼 분 남겨놓고 결정적인 실수를 했네.
저게 파울 아니야?
어. 얼굴 맞았어, 얼굴.
레프리야? 파울이야? 안 불렀지.
자, 레퍼리가.
움직이는 움직이는 레프리라고 하는
근데 파울 맞긴 맞잖아.
야, 야, 그런 거 안 하면 재호 죽어.
아, 시간이 시간 안 가요.
상국이 형, 상국이 형. 야, 수비 좋아, 좋아.
오케이. 수비 하나, 수비 하나.
아, 이번 공격 좋, 이번 건 중요했는데.
Top, top, top 한 명 와. 저, 아, 재우 형.
나이스!
나이스. 아, 나이스. 백코트 하나에, 백코트 하나에. 백코트 하나 하라고.
오케이.
Nice block.
백코트 하나 하라고. 아우, 진짜.
오케이, 삼 점.
아니, 왜 말 안 들어? 형, 다섯 명 다 안에 들어가 있다니까. 아,
상국인 여기 나와 있잖아. 내전법 쓰고 있어. 일 분, 일 분.
수비 하나 더. 좋아.
간다, 간다, 간다. 나이스, 좋아, 좋아, 좋아.
아, 네.
천천히, 천천히, 야! 가!
지금 웃고 있어.
아 제발. 오세요.
타임 일 분.
아, 이것도 이렇게, 이렇게 끌고 가네.
작전 타임이요. 경기 세 개.
수비 하나, 공격 하나가 매우 중요한.
아, 나이스, 나이스.
예!
사십육 대 사십육.
수비 하나, 수비 하나.
이 점 아니었어?
네, 삼 점이요. 아, 좁아, 좁아, 좁아.
오케이. Good D, good D.
십일 초, 십일 초.
십일 초.
어, 밟았는데.
오케이! 됐어! 어, 오.
재훈이 들어오기 전에 밟았어.
자, 십사 초 남은 시간.
좀 애매했어요.
나 봤어.
어, 두 개, 두 개. 하나 있어.
타임 하나 더. 타임 없어요, 이제.
야, 발, 잘 봐. 재호 형 나오기 전에 공 받았어.
야, 우리도 타임 쉴 거야?
나오기 전에 공 받았다고, 재호 형이. 주고 나오면서 공 받았다고. 어? 뭐가? 아닌데, 나 봤는데. 아닌데.
어차피 팀 파울이어서 파울 못해. 아, 그래? 시간 보는 게 시간 보고. 이거 라인은 저희가 가도 돼요. 형이 갔으면 돌았어도 돼요.
아이씨, 이거.
이거, 이거.
아니, 이게, 이게. 아까 애매하긴 한데, 이게 나, 이렇게 밟았 이거 발 깨면.
어, 이거 시작한다, 시작. 십 초, 십 초.
자, 십사 초.
십 초!
자, 십 초. 구 초.
팀 파울이에요, 팀 파울.
팔 초. 칠 초.
팔 초.
육 초. 오 초.
오 초!
사 초. 투터, 투터, 투터. 투터.
이 초, 이 초, 이 초, 이 초, 이 초. 쓰리, 쓰리, 시간 타임.
뭐야, 뭐야. 팀 파울이야, 팀 파울! 하나만! 파울이야, 파울! 파울 네 개야, 파울 네 개! 태양은 파울 네 개야, 네 개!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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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이드, 사이드.
자, 과연 어떤 드라마가 나올 것인지요. 이 점 삼 초. 자유투로 갑니다. 자, 위... 잠깐만요. 위클리 위클리 일 위 나왔죠? 심정별, 심정, 심정. 어떤 심정, 어떤 심정이야?
이게 나한테 왜 와? 나한테 왜 이렇게 아니라고?
위클리 위클리 일 위 정해졌죠? 위클리 일 위 정해졌어요. 형 정지 좀 눌러주세요. 네모난 거.
승부 자유투 하나.